30년, 40년, 50년 런칭을 하더라고요. 돈을 많이 쓰셨더라고. 많이 쓰셨고 기프트 줬는데 기프트가 여러 가지 있었거든요. 골프 뭐 용품도 있었고, 근데 하나는 저 바카디인가? 저거? 바카디라고 그러나? 저거.
어떤 거? 잔이야? 응. 바카라.
바카라? 바카라. 바카디는 아니지. 근데 50년산이 거의 1억 가까이 하더라고, 한 병에. 그래서 50년산은 안 줘. 아니 그 펜디 팔라초? 거기 오픈해서 갔는데 거기서 찍은 거 그냥 내보냈는데 뭐 샀냐고 물어보셨다고 많이. 거기 뭐 펜디면 퍼잖아, 퍼. 아니 사람 보는 똑같은 게 나 아는 사람들이 얘기하더라고. 그 왜 짧아서 짧게 깎아 만든 퍼 있잖아요. 다 그게 이쁘다고 하더라고. 근데 너무 비싸. 그게 7,500이었나 그랬을 건데 너무 비싸가지고 못 샀어 그거. 누가 그 얘기 했었나? 그 저한테 했던 퍼 그때 초대하셨던 남자분이 부지점장이었나? 그분 보테가로 갔잖아요.
그냥 이런 코트예요. 근데 보테가에서 이게 제일 무난한 스타일이에요, 보니까. 이 1200 얼마인데, 아, 난 지금 봐도 톰포드가 난 것 같은데. 잘 안 입을 것 같은데. <laughs>
근데 주변에서 이렇게 물어본대. 걔한테 퍼 먹인 게 너야? 막 이러고. <laughs> 어? 아니 그래서 제가 거기서 또 갔는데 또 안 사고 나오긴 좀 그렇잖아요. 그래서 좀 그냥 조그만 거 하나 사자. 그래서 뭐 가방 샀죠, 가방. 가방. 요거 샀지. 요게 약간 뭐였더라? 이름이 피카부. 얘네 뭐 이게 유명하잖아요. 이 가방이 유명해요. 이제 남자 라인업에 이렇게 작은 사이즈도 나오거든요. 내가 이거 얼마 주고 산지 기억이 안 나네. 600 얼마였나? 작은 사이즈가 뭐 몇 년 전부터 나오기 시작해서 여자분들도 남자 매장 와서 요 사이즈를 사요. 그리고 저는 뭐 갖고 다니는 게 뭐 핸드폰, 뭐 차키, 뭐 담배 요 정도니까 지갑이랑 요 정도 사이즈 딱 맞는 것 같아요. 요즘 잘 갖고 다녀요 이거. 그래서 뭐 이쁘고 남녀 공용으로 뭐 손색 없죠. 아니, 퍼를 샀으면 좋겠는데 <laughs> 돈이 없어가지고 이거라도 좀 사야지, 좀 빈손으로 나오긴 좀 그래갔더라고. 뭐 사는지 되게 궁금했다고 하셨죠? 이거 샀어요, 이거. <laughs> 제가 인스타 보니까 이제 뭐 저랑 팔로우 하시는 분들 중에 펜디 매장, 그 플래그십 매장 가신 분들 많더라고요. 근데 그분들 가셔서 많이 샀었을 거예요, 아마 퍼 같은 거. 사실 그런 분들이 좀 나와 주셔야 되는데. <laughs> 네? 시계도 그렇고. 근데 요즘에 모르겠어요. 뭐 어차피 양극화가 좀 심해져가지고 경기가 어려워도 또 있으신 분들은 뭐 전혀 지장이 없으신 것 같아요. 전혀. 저는 지장이 좀 있는 사람입니다. <laughs> 그리고 최근에 갔다 온 곳 중에는 글렌피딕에서 새로 이제 런칭을, 이렇게 고가 라인을 런칭을 한 거죠. 30년, 40년, 50년 런칭을 하더라고요. 돈을 많이 쓰셨더라고. 많이 쓰셨고 기프트 줬는데 기프트가 여러 가지 있었거든요. 골프 뭐 용품도 있었고, 근데 하나는 저 바카디인가? 저거? 바카디라고 그러나? 저거.
어떤 거?
아니야? 응. 바카라.
바카라? 바카라. 바카디는 아니지. 저 하나에 한 몇십만 원 하지 않을까? 아니, 그걸 하나씩 다 주더라고, 거기 오신 분들. 한 20명 넘었던 것 같은데. 아니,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보시면은 이제 테이블마다 이제 세팅을 해놓고 이렇게 술을 <clears throat> 잔을 3개씩 다 놔뒀어요. 근데 이 앞에 이 병채로 30년, 40년, 50년 이렇게 있어가지고 나는 당연히 30년, 40년, 50년인 줄 알았어. 그래서 이걸 인스타에 스토리 바로 올렸어요. 30, 40, 50 이렇게 해가지고 23년산이 한 200 얼마라고 하더라고요. 그리고 30년산이 800 얼마인가? 정확히 모르겠네. 근데 40년산이 1000 몇백이래. 근데 50년산이 거의 1억 가까이 하더라고, 한 병에. 그래서 50년산은 안 줘. 술이 모자르면 더 주겠다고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몇 년산으로 더 주시는 거예요? 그랬더니 23년산밖에 안 됩니다 그러더라고.
23년산도 비싼 거야.
비싼 거죠, 비싼 거죠. 아, 비싼 거예요. 보통 위스키바에서 15년, 18년이 뭐 거의 50에서 50 이상일걸요? 한 병에 파는 게. 그럼 23은 내 생각에는 100만 원 넘게 받지 않을까? 이 톰포드 지점장님이 항상 보내주시거든. 사진을 여기에 놓고 디스플레이 해놓고 자기가 이렇게 막 그 다른 뭐 신발이랑 같이 이렇게 해서 보통 많이 보내주고, 아, 이 얘기 내가 한번 삐질 수도 있는데 자기가 입은 거를 몇 장씩 보내주는데 그냥 이렇게 보일 때는 이쁜데 입으니까 별로 뭐 이런 것도 있더라고. <laughs> 이런 거 입을 수 있어요? 아, 이거 못 입을 것 같은데. 아, 이거 이뻤다. 이거. 아, 잠깐만. 이거, 아, 몸 말고 옷만 나온 사진 없나? <laughs> 요거, 여기 이제 후드 잠바 같은 건데 약간 이게 질감이 약간 조금 억세다고 그래야 되나? 부드러운 건 아니야. 근데 그 질감이 좋더라고요. 너무 마음에 들었는데 제가 이런 게 너무 많아요. 그래서 못 샀어. 근데 지금 또 보니까 사고 싶네. 제가 사실은 요거 있죠, 요거를 사러 갔어요. 자켓인데 이걸 사실은 저번에 그 자켓 살 때 가서 입어봤어. 입어봤는데 그래서 보통 이런 자켓을 저는 52 사이즈를 입어요. 제가 그때 이너를 되게 두꺼운 거 입었었거든요. <clears throat> 이런 trucker 자켓이나 이런 자켓 같은 경우 사실은 좀 피팅감 있게 입어야 돼요. 딱 맞게. 약간 여유 있게 입으면 안 돼. 아예 안 입어요. 왜냐면 이걸 입었을 때 뒷 라인을 보면은 뒷 라인이 이렇게 올라가 있어. 허리 약간 위로. 그래서 약간 다리 길게 보이는 약간 그런 효과가 있거든요. 그런 식으로 입어야 되는데 내가 한 3번 52 입었다 54 입었다 했거든요. 근데 결론은 54 입으면 편해요. 근데 너무 헐렁해. 그래서 52로 샀어요. 이 지금 오렌지 컬러가 나오고서 금방 빠졌대요. 그 대기자도 있고 그렇게 유혹을 하더라고.
<laughs> 아니 그래서 가서 어째 샀어. 이게 얼마냐면 1100만 원이었나? 아, 그 정도 됐어요. 내가 할인 받아도 저는 이제 10% 할인 받거든요. 1030만 원인가 그랬던 것 같아요. 비싸요. 이런 자켓이 보통 그 정도 해요. 이런 티 있죠. 지금 이것도 산 건데 제가 이제 겨울에 이 반폴라 티를 너무 잘 입어가지고 너무 손이 많이 가더라고. 그래서 이 얇은 것도 이거 사기 시작했거든요. 이거 저번에 산 것도 하나 있고 이것도 하나 샀어. 이거는 얼마였더라? 100 얼마였나? 100 얼마였던 것 같은데 반팔 티 하나랑 사고 둘러보는데 이게 있는 거야. 아니 근데 이게 입어봐도 너무 이쁜 거야. 이게 이쁘지 않아요? 너무 이쁜 거야 이거. 그래서 사실은 이게 예정이 없던 거라서 제 비상금 카드로 그냥 <laughs> 이거 얼마냐면 이거 500만 원인가? 그래 500만 원이다. 그 10% 할인 받아서 450만 원 주고 샀어. 근데 사고 났더니 지금 날씨가 봄날이야. <laughs> 아니 그래서 이뻐가지고 샀는데 뭐 잘 산 것 같아 이거 진짜. 가격도 톰포드 내에서 좀 합리적이고, 왜냐면 너무 비싸니까 다른 거는. 그리고 또 사고 싶은 게 있었는데 근데 지금 두꺼워요. 약간 예전에 스프링 시즌에 나온 거 치고는 굉장히 두꺼워. 근데 모든 브랜드들, 유럽 쪽의 브랜드들이 막 여름에도 가디건 출시하고 그러거든요. 근데 걔네는 뭐 날씨가 변화무쌍하니까 두꺼운데 이게 너무 마음에 들었어. 스웨이드 재질에 그 다음에 이 포켓, 네모난 포켓, 이게 바이크 자켓들 있죠. 예를 들면은 베스타프나 아니면은 바버 같은 스타일이에요. 그래서 베스타프는 한쪽 주머니가 이렇게 비스듬히 돼 있거든요. 그게 뭐냐면 오토바이 타면서 이제 잘 꺼낼 수 있게 이렇게 비스듬히 돼 있거든. 하여튼 이런 스타일인데 이게 너무 이뻤는데 이거 또 천 몇백이니까 못 사겠더라고. <laughs> 진짜 너무 사고 싶었어 이거. 근데 두꺼워가지고 지금 사면 못 입어요. 그리고 지금도 생각나는 거는 약간 이런 이거 블레이저인데 자켓인데 이거 이게 이 무늬가 houndstooth라 그러나? 그죠? 이쁘죠? 근데 이것도 뭐 입을 일이 없을 것 같아서 별로 많이. 아 그리고 트레이닝복 종류가 괜찮거든요. 근데 트레이닝복 너무 많아가지고 이것도 이쁜데 생략했지. 아니 이것도 이 가디건도 그 톰포드가 사실 약간 이런 원색을 잘 못 보거든요. 근데 빨간색이 나왔더라고. 근데 입어보니까 나랑 좀 안 어울리더라고. <laughs> 그리고 뭐 이런 잠바도 뭐 이뻐요. 이런 잠바. 약간 패딩 같이. 근데 이것도 시즌이 지나가지고 비쌀 거야 아마 이것도. 스웨이드로 돼 있으니까 1,000만 원 넘겠지 뭐. 그래가지고 뭐 요즘 많이 사나 봐요 톰포드는. 어쨌든 가서 또 이거 사가지고 제 생각에 이거 <laughs> 이제 못 입을 것 같아. 근데 저는 톰포드가 좀 맞는 것 같아요. 전반적으로. 자켓이든 뭐 바지든. 특히 톰포드 바지는 제가 진짜 좋아하거든요. 근데 그런 류의 바지가 이렇게 자주 안 나오더라고. 제가 그때 몇 번 입고 나오기도 했었는데, 그래서 톰포드는 바지 나오면 좀 무조건 살 거거든요.
그 톰포드 바지가 잘 맞는 이유가 뭐예요?
그게 무슨 이유가 있지 않아요. 그냥 바지가 잘 맞더라고. 톰포드 바지가. 로로피아나도 잘 맞아요. 로로피아나는 또 좀 다른 스타일이고, 약간 로로피아나는 그냥 질감이 약간 흐느적거리면서 좀 떨어지는 스타일이고, 톰포드는 약간 그 질감이 좀 힘이 있는 스타일이고. 그래서 톰포드는 바지가 나오면 무조건 살 예정이에요. 근데 하여튼 요즘에는 톰포드 좀 위주로 많이 사게 되네요. 근데 뭐 좀 저한테 좀 잘 맞는 것 같아요. 그 전체적인 분위기가. 와인이나 위스키 비싼 거 많이들 이제 집에 갖고 계신 분들 많잖아요. 근데 이제 그분들도 술김에 따가지고 다음날 후회 많이 한대요. <laughs>